배우 이제훈이 라디오 컬투쇼에서 개그우먼 이경실의 무례한 발언으로 큰 논란의 중심에 섰다. 사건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구일 방송분에서 이제훈과 배우 표예진이 신작 영화 택시운전사의 홍보 프로그램에 출연하던 중 발생했다. 이날 대화에서 이제훈은 극중 캐릭터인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기 위한 운동과 다이어트 비법을 털어놨다. 그러나 이경실은 갑자기 이제훈 가슴에 물을 붓고 그 성수를 마셔보세요라고 충격적인 발언을 했다. 이 발언은 즉각 여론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네티즌들은 에스엔에스상에서 이경실의 행위가 일종의 공개 성희롱이라며 비난을 동시에 쏟아냈다. 많은 사람들은 해당 여성 아티스트의 발언이 무례할 뿐 아니라 황금 시간대에 방송된 인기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이런 발언이 나왔다는 점에서 이번 발언이 특히 심각하다고 강조했다. 시청자층은 성인뿐만 아니라 청소년도 포함돼 있어 사건의 민감도가 더욱 높아진다. 소셜 네트워크에 대한 댓글은 대중의 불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한 네티즌은 이경실은 이제훈의 명예를 훼손했을 뿐만 아니라 무감각한 농담으로 시청자들을 불편하게 만들었다고 지적했다. 또 다른 사람은 우리는 상황에 관계없이 그러한 진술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점을 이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훈은 실력파 배우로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다. 시그널, 패션왕. 최근에는 택시운전사 등 히트작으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잘생긴 외모와 근육질의 몸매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프로페셔널한 일하는 정신의 산물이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그의 심리는 물론 팬들의 마음속 이미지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이번 사건은 한국 연예계 내 성희롱에 대한 폭넓은 논의를 촉발하기도 했다. 이러한 농담처럼 보이는 행동은 많은 예술가들이 자신을 보호할 방법도 없이 공개적인 괴롭힘의 피해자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심각한 문제를 반영합니다. 문화 전문가들은 방송에서 부적절한 언행을 하는 것은 아티스트 개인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체의 문화적 가치 하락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번 사건의 가장 큰 책임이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있다고 믿고 있다. 콘텐츠를 관리하고 방송 정보의 흐름을 통제하는 사람으로서 젠더와 인권 문제에 대한 민감성을 더 잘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한 진술이 전파에 나타나도록 허용하는 것은 전문성과 통제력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이번 논란은 성희롱에 대한 사회적 인식 교육도 시급하다. 개인의 평등한 권리와 존중이 장려되는 현대사회에서 그러한 행위가 설 자리는 없습니다.
특히 대중매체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관리기관은 규제를 강화하고 위반 시 엄격한 제재를 가해야 한다. 대중적으로 이번 사건에 대해 강력히 반대하는 목소리를 낸 것은 사회가 개인의 명예를 보호해야 할 필요성을 더욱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비판이나 공개 사과 요청과 같은 작은 행동도 압력을 가해 개인과 조직이 자신의 행동을 재고하도록 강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재훈 사건은 개인적인 교훈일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 전체에 경종을 울리는 사건이다. 이는 어떤 분야를 막론하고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근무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항상 존중과 예의가 핵심 가치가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